김유정 임시 지부장님의 몫까지 최선을 다할게요.
음, 음, 뭐야, 아, 시끄러워. 아까부터 누구야? 잠을 잘 수가 없... 응? 응? 어라? 슬비야, 수연이 언니! 다들 어디 가고 나 혼자만... 불은 또 왜 꺼져 있고... 핫! 기합 소리... 밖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분명 이쯤에 문이... 어, 어, 눈부셔. 거기다 이 함성... 이 장소는? 학생부 경연 전국 검도인 대회? 내가 마지막으로 출전했던 경기장이잖아. 그렇다는 건... 들어갔어! 성공이야! 아니, 성공하지 못했어.
안내 말씀드립니다. 사 번 시합장의 서유리 선수는 실격 폐 처리되었습니다.
뭐야, 서유리 쟤?
방금 위상력 쓴 거지? 위상 능력자였어?
어쩐지 그동안 너무 강하더라.
위상력이 있으면 우승이 대수였겠어?
시세! 완전 반칙이잖아.
자격 박탈시켜!
아, 이 정도로 야유가 심했었나? 그땐 정신없어서 전혀 몰랐는데. 아, 이젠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시 보니 좀 그러네. 그래도 괜찮아. 검도를 못하게 된 건 좀 아쉽지만 더 많은 걸 할 수 있게 됐으니까. 더 많은 사람도 만나게 됐고. 그러니까 괜찮아.
요원님, 괜찮으세요? 요원님! 정신 차리세요! 눈 좀 떠보세요!
어, 수연이 언니.
일어나셨군요. 다행이에요. 다른 클로저분들이 모두 악몽에 시달리고 계셔서. 근데 눈가가 좀 젖어 계신 것 같은데 서유리 요원님도 악몽을 꾸신 건가요?
아, 악몽이라고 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냥 좀 옛날 일이 꿈에 나와서요. <laughs> 눈물은 하품 때문에 나온 거고요. <laughs>
이상한 꿈? 혹시 요원님도 꾸신 거예요? 실은 다른 팀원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다들 수면 중에 지독한 악몽을 꾸셨대요. 한두 분만 그랬다면 작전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이해했겠지만 이렇게 모두가 악몽을 꾸시다니. 어쩌면 우연이 아닐지도 모르겠네요. 저게 정신공격일지도. 안 되겠어요. 다른 팀 요원님들한테도 상황을 공유해야겠어요. 잠시만 여기서 대기해주세요. 다른 팀원분들과 함께요. 검은양 팀의 정식 관리요원 양수연이에요.
그랬군. 각자 그런 꿈들을 꿨단 말이지.
어, 난 그래도 나은 축이었네. 너희가 꾼 꿈에 비하면.
마치 누군가 내 머릿속을 들여다보고 가장 싫었던 기억만 악의적으로 편집한 느낌이었어요.
왜 이런 꿈들을 꾼 걸까요? 그것도 우리 팀 모두가. 우리 팀만 꾼 거 아니래. 다른 팀에서도 꿨다는 것 같던데.
예전 기면증 사건과 유사하지 않아? 그때도 클로저들만 단체로 꿈을 꿨었는데.
그래도 그때는 악몽이 아니었잖아요. 어, 어라, 악몽 아니었던 거 맞죠?
이봐, 동생. 아까부터 왜 혼자만 말이 없는 거지? 그러고 보니 동생만 무슨 악몽이었는지 듣지 못했군. 괜찮다면 얘기를 해주지 않겠어?
아, 네. 그런데 전 악몽 같은 게 아니었는데 그냥 우리 엄마가 나오는 꿈이었어요. 젊을 때의 엄마가 웬 제단 같은 곳에서 누구랑 얘기하는...
누군가? 그게 누구였는데?
제 쪽에선 잘 안 보이더라고요. 희뿌연 안개 같은 거에 가려져 있어서.
그렇군. 그럼 무슨 얘기를 했는지는 들었고?
그게 때가 왔다느니 운명의 문이 열리려 한다느니 뭐 대충 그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는 계속 화난 얼굴이었고요.
어? 제이 아저씨? 왜 그러세요? 갑자기 표정이 굳어지셔서 제가 뭐 잘못 말했어요?
동생, 뜬금없을지 모르지만 내 얘기를 들어줘. 이곳에서 우리 울프팩 팀과 아자젤의 결전이 있었다는 건 얘기했었지? 그런데 실은 그 결전에 모두가 참전했던 건 아니야. 나와 진아 누나는 그 전에 낙오됐어. 베로니카도 부상 때문에 화이트팽에 남아있어 했고. 그래서 최종 작전에 투입된 울프팩의 멤버는 셋이었어. 지수 누님과 트레이너, 그리고 팀의 관리 요원이었던 데이비드 리.
데이비드 리. 여기서 그 이름이 나올 줄은 몰랐네.
그때 그 남자는 확실히 우리의 동료였어. 가장 위험한 작전 지역까지도 자청해서 들어갈 정도야. 어쨌든 그 세 명은 대행자들의 군세를 돌파해 아자젤이 거점으로 삼은 장소까지 도달할 수 있었지. 난 직접 그곳에 가본 적은 없지만 누님은 그곳을 이렇게 묘사했어. 거대한 제단이 있는 곳이었다고 말이야.
네? 제단이라고요?
그래. 그리고 동생의 꿈속에서도 제단이 나타난 걸 보면 동생이 꾼 꿈이 그냥 황당한 꿈은 아닌 것 같아. 뭔가가 있어. 틀림없이. 난 직접 가본 적이 없어서 모르지만 이곳에는 그때 그곳까지 도달했던 경험자가 한 명 있지. 트레이너. 그 사람이라면 그때 제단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을 거야. 가보자고, 동생. 내가 지금까지 물어봤을 때는 줄곧 입을 다물고 있었지만 누님의 아들인 동생이 묻는다면 얘기가 달라질지도 모르니까.
마지막까지 함께할게요. 검은 양팀 여러분과요.
쉬어둬라. 곧 다시 나가야 할 거다.
어? 뭐야, 너희들도 우리 꼰대를 보러 왔냐?
이걸로 모든 팀이 다 모이게 됐군요.
우리 트레이너 씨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줄 몰랐는데요.
무슨 말씀을 나누시는 걸까요? 저렇게 심각하신 표정으로.
제단, 그리고 운명의 문이라. 오랜만에 듣는 이름들이군. 되도록 앞으로도 계속 듣고 싶지 않았다만. 그래서 제이, 나한테 뭘 묻고 싶은 거지? 그것에 관해서라면 너도 알 만큼 알고 있지 않나?
당신만큼은 알지 못하거든. 난 그곳까지 가보지도 못하고 뻗어버렸으니까.
대신 나와 서지수, 데이비드를 위해 길을 뚫어주었지. 너와 진아가 아니었다면 그때 작전은 실패했을 거다. 어쨌든 뭘 묻고 싶어하는지 알 것 같군. 그곳에서 있었던 일을 듣고 싶은 건가? 하지만 그 대답을 너는 알고 있을 텐데.
제단 앞에서 아자젤을 쓰러뜨려 그 녀석이 열려고 하던 문을 닫았다. 돌아온 당신과 누님은 그렇게만 말했지. 그 이상은 물어봐도 가르쳐주지 않았고 또 그럴 분위기도 아니었고 말이야. 누님은 뭔가에 잔뜩 화가 나 있었고 트레이너 당신은 하루 종일 넋이 나가 있었어. 그나마 데이비드가 가장 멀쩡해 보였지만 그 역시 일을 핑계로 도피하려 했던 것 같아. 그때는 지나 누나와 베로니카의 죽음에 다들 충격이 커서 그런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제대로 대답해줘. 그곳, 그 제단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음. 단순한 호기심으로 묻는 게 아니야. 우리 전부의 안전과도 관련된 사안이야. 아자젤의 대행자들이 멀쩡하게 부활했고 위상 능력자들이 악몽을 꾸는 현상이 일어났어. 이건 어쩌면 전조일지도 몰라. 수호자의 제단에서 뭔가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그러니까 이번에야말로 얘기해줘. 그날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어이, 꼰대! 안 들려? 대답을 하라니까!
그래요. 혼자만 담아두지 말고 말씀해 주세요.
아니, 말해줄 건 아무것도 없다.
대, 대장님?
제단에서 일어났던 일은 그때 보고서에 빠짐없이 적어두었어. 다른 일은 없었다.
트레이너 당신...
거짓말이군. 굳이 맥박수를 확인해보지 않아도 알 것 같다.
우리 트레이너 씨는 포커페이스처럼 보여도 나름 속마음이 표정에 다 드러나니까요.
음, 아무튼 나는 할 말이 없다. 용건이 없다면 이만 가보도록 하지.
트레이너님, 기다리세요.
망할 꼰대. 또 중요한 데서 입을 다물어버리는군.
다시 따라가서 물어보죠. 분명 말 못하실 사정이.
아, 여러분, 다들 여기 계셨군요. <laughs> 기뻐하세요. 이 엘리트 사원이 마침내 해냈어요. 어, 어라? 아, 다, 다들 분위기가 왜 이러세요? <laughs> 저, 잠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올까요? 어, 좀 더 적절한 시기를 계산해서.
아니야, 도인이. 얘기해봐. 뭘 해냈다는 거지?
아, 아, 네. 바로 뭐냐면요. 수리에 성공했어요. 파손되었던 쇼그 씨의 수리 말이에요.
건투를 빈다, 클로저.